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어제에 이어서 에스겔 38장 39장의 마곡 나라의 곡이라는 왕에 대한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환상에 대한 문자적, 여자적인 해석이보다는 과연 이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무슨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우리들에게 주셨는가, 거기에 온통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 메시지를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결국 이 아.까.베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또 묵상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예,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까, 그리고 어떻게 가치 있게 살아가고 어떻게 의미 있게 살아갈까, 여기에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런 거 맞으시죠? 자, 그러면 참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상담도 하고 뭐 성도들도 만나 뵙고 또 세상에 흘러가는 정치나 또 총선을 보면 이 세상은 사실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힘 가진 자의 권리로 또 패권으로 그렇게 또 역사가 흘러가고 또 뒤집어지고 하는 것을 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도 이때 당시에도 이 곡이라고 하는 왕은 그 지역의 패권을 쥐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한 나라를 또 이 동맹국을 철저히 무너뜨리는 것을 이렇게 자세히 기록하고 했던 것은 사실 이 에스겔서에 밖에 없습니다. 다른 곳에 보면 그냥 흥망성쇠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 곡에 대한, 이 마곡에 대한 나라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쇠퇴함, 멸망함을 언급하시죠. 도대체 왜 그럴까요? 자, 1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자, 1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친히 대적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로스, 메섹, 두발은 대표적인 도시를 뜻하게 되고요. 2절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네 활을 쳐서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네 화살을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여러분, 화살과 활을 하나만 떨어뜨려도 무용지물입니다. 뭐 사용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의미는 뭘까요? 내 왼손에서 활을 떨어뜨리고 설사 오른손이 남아있을지라도 오른손에서도 화살을 떨어뜨려 완전히 무력화시키겠다고 하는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펼쳤지만은 하나님이 철저히 그들을 패망시키심으로 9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의 무기를 태우는데 7해 동안 불태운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11절과 12절에 보면 하도 이 적군들이 많이 죽어서 하몬곡 골짜기에 그들을 묻는 데만 7달이 걸릴 정도로 이게 엄청난 전쟁의 이 패망을 주겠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자, 여기서 주는 메시지는 뭐죠? 예, 철저히 힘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강력한 힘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세상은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시는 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두 번째 한번 묵상해야 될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강대국들이 나올 때마다 예를 들어 이집트, 애굽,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고 로마, 이 모든 나라들이 나올 때마다 항상 왕들은 그쪽 편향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강대국에게 의존해야 남쪽 유다, 북이스라엘이 패권을 잡을 것인가 늘 거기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이 곡의 예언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지적하시는 내용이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23절 말씀 보시게 되면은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지니라. 자, 힘의 패권에 놀라서 져서 간 게 아니라 여기 23절에 보니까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들을 사로잡혀가게 하셨다. 그들이 계속해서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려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여러분, 무엇이 문제였다고요? 예, 범죄함, 더러움, 하나님을 떠난 그런 관계로 거룩성을 잃어버린, 제사장 나라의 역할과 기능을 완전히 잃어버린 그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께서 강대국을 통하여 치심으로 다시금 온전히 관심 갖는 게 뭐라고요? 예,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의 회복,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관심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39장 곳곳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증거를 대보겠습니다. 7절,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자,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회복되고 거룩한 민족이 다시 등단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신다. 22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겠고, 28절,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나님의 온통 관심은 뭘까요? 여기 마지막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비로소 알 것이니라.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힘이 다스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잔꾀를 써서 세상에 성공하고 번영하는 거 하나님에게 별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믿음의 가문들을 만드시고 믿음으로 이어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으로 하여금 제사장 나라를 만드시고, 아멘입니까? 그리고 거룩한 백성들을 있게 하셔서 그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여기에 온통 관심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도 비로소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이 큰 일을 통하여 다시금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의 존재로서의 회복을 하나님이 기대하십니다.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이 어려움이 때로 고난이 때로 축복인 이유는 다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친밀감을 가질 때 그것을 축복이라 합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생각과 방법, 방식대로 살아가고 정신없이 살아가다가 다시금 고난 속에 위기 속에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하는 거 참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우리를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이 일이 오늘 이 위기 속에 그리고 이 어려움 속에 우리 반석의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일어나 주님의 빛을, 덕을 선포하는 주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시는 오늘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의 교만과 힘의 논리에 사로잡혔던 죄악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통치가 여러분의 가정과 또 사업의 현장 속에 그리고 수많은 관계 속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관심을 가지시고 또 주님의 뜻대로 이끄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세우기 위하여 이 모든 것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을 만드시기 위하여 역사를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의 고백처럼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임을 그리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임을 선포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덕을 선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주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성도 여러분 또 내일 아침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